안녕하세요, Whoz Toy 김재입니다. 오늘은 이거를 선물을 받았는데 저는 사실 이거 마블 무선 충전기인 줄 알았어요. 그냥 겉에만 봤을 때 와, 박스 되게 크다 생각했는데, 그리고 그냥 책상에 올려놨었는데 옆을 보니까 공기청정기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제서야 아, 이게 공기청정기구나 했죠. 근데 이렇게 생긴 제가 그 뭐냐 무선 충전기를 본 적이 있어가지고 진짜 무선 충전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일단 받았으니까 한번 까보는데 뭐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에 내용 구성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본체랑 이게 아마 세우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케이블, 음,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설명서를 한번 읽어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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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터, 필터를 교체를 해야 되네요. 그러면 또 필터를 나중에 또 사야 되네요. 일단은 한번 제 방에 어떻게 이렇게 액세서리가 하나씩 늘어갑니다. 뒤에가 무슨 선풍기처럼 생겼어요. 이게 필터인가 봐요, 하얀, 하얀 게. 그리고 케이씨 인증도 있네요. 제가 일하다 보니까 케이씨 인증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너무 요청을 많이 해요, 다른 데서. 일단 이거를 여기에다가 아, 이렇게, 이게 사실 이만한 공기청정기가 얼마나 효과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이거 차라리 방 같은 데보다 차에다가 설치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요? 이런 거 진짜 차라리 그냥 제가 쓰는 거보다 저희 차장님이나 뭐 팀장님 드리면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한번 켜보기는 해야 되니까 잠깐만요.
이거를 또 이, 이렇게 생긴 핀이에요. 이거 핀 뭐, 무슨 핀이라고 그러더라? 팔 핀이라고 그런가? 오 핀이라고 그러나? 하여튼 이거 그냥 안드로이드 C타입 나오기 전에 쓰던 그 사이즈인데요. 이거 딱 껴서 또 이거 전원 연결하는 데가 멀리 있어서 일단은 제 침대로 한번, 침대 머리맡에 그게 있어요. 저거 콘센트랑 이거 막 탭들이 있어서 일단은 한번 거기서 한번 켜서 무슨 소리 나는지 한번 해볼게요. 침대 말고 그냥 제 바닥에도 콘센트 하는 게 있어서 일단 꽂아봤는데요. 일단은 작동 방법이 여기를 터치하라고 했는데, 어? 무슨 소리가 나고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꺼졌다. 한번 치니까 소리가 또 나고 또 소리가 나고. 근데 사실 뭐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꺼졌어요. 지금 소리 또 안, 안 나요. 아, 켜졌다. 빨간불 들어오면은 뭐냐면 터보, 한번 터치하면 터보, 파란불 들어오면 일반. 여기서 손을 이렇게 대보면 약간 바람? 바람 부는 듯한 느낌이 나는데, 아, 이거 막 세게 칠 필요도 없고 그냥 탁, 탁, 탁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치면 되네요. 꺼진 거고. 그래서 이거를, 아, 이거를 또 깔끔하게 정리하라고 여기 구멍이 뚫려있네요. 여기다 이렇게 딱 껴서 한번 고르면, 아, 뒤로, 여기 뒤에 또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뒤로 껴서 어, 이렇게 세워서 끼우고, 이렇게 세워서 아, 됐다. 어? 뽀개졌어요. 음, 이게 필터인가 봐요. 일단은 잠깐만요.
제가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려고 뽀겠어요. 여기 안에 선풍기 같이 달려 있고요. 뭐 원리가 이게 공기를 흡기를 해서 필터가 필터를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닥 공기 청정 기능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데코용일 것 같은, 데코용으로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일단은 다시 한번 생명을 불어넣어 보겠습니다.
Nope.
아, 이게 여기 이렇게 홈이 있는데 홈을 얘랑 딱, 딱 맞춰서 아니, 아, 모르겠어요. 일단 그냥 껴줬고 다시 여기다 껴서 얘를 껴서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마블 데코용으로 쓸게요. 사실 얘한테 공기청정 기대는 안 하고 그냥 뽀대용으로 둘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